간절함으로 나아가는 기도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간절함으로 나아가는 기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기도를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할 수 있는데 작정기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1000번제, 100일, 다니엘 기도, 우리는 이렇게 기간을 정해두고 기도를 합니다. 왜 정해놓고 기도하죠? 뜻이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번 더블 선데이를 통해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실 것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이미 그 일을 행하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그냥 하나님이 혼자 이루시지 않고 우리 모두와 함께 그 여정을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 우리의 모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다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간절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간절함이라는 것은 집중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요. 간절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집중해서 내가 완전히 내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절함에 대한 결과를 하나님 안에서 기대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주실 것을 믿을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죠. 간절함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큰 일을 행하실 것을 믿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본문의 혈루증 걸린 여인은 평생 동안 병을 앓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평생 동안 노출된 병이 무엇이냐면 혈루증이었습니다. 혈루증이라는 것은 굉장히 그 당시만 해도 보통의 병과는 달랐어요. 여러분, 병 걸린다고 해가지고 내가 뭔가 저주받았다라는 생각하시는 분 혹이라도 계십니까? 우리는 그런 생각하지 않죠. 이것도 하나의 시련이고 과정이라고 생각하지, 그게 큰 영적인 문제다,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그런 병이 났다라고, 병이 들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그러지 않았다고요. 혈루증에 딱 걸렸으면 주변의 사람들이 절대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여인은 격리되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 끊어지게 되고 영적인 문제와 결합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매우 서먹해질 수 있는 병이었다는 것이죠. 피해 유출을 뜻할 뿐만 아니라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종교생활을 비롯해서 다른 사회생활에도 제약 조건이 굉장히 많았고 12년 동안 해결되지 않았다는 것은 인간의 입으로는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이 병이 낫는 과정들을 가만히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과정과 닮아 있어요. 혈루증 걸린 여인은 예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다 시도해 봤습니다. 그런데 되지 않았죠. 세상적인 방법을 다 동원했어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가 마지막으로 했던 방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었어요. 오늘 우리의 삶에 간절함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요. 오늘 나누려고 하는 말씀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간절함이고 두 번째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 믿음. 우리가 간절함으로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간절함이 있어도 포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혈루증은 여러모로 사람에게 꺼려지는 병이었습니다. 그 병 걸리는 것 자체가 부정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26절에 보면 여인의 상태를 전체적으로 그려보고 있어요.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을 때 아무 효용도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자. 이게 무슨 말이죠? 의사도 포기했고 물질도 다 탕진했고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다 어떤 상태였다고요? 밑바닥이었다는 거예요. 밑바닥. 여러분, 참 재밌는 것은, 참 아이러니한 것은 간절함이라는 것은 뭐가 포함되어 있는지 아세요? 인생의 절망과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인생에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을 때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의 삶에 길을 보여준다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내가 망했구나. 그런데 주님 안에서 봤을 때는요, 오히려 망한 것이 하나님의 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우리가 망하지도 않았고 삶에 큰 어려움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하시는 바를 믿음으로 작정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더 복되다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내 마음속에 지금 간절함이 있습니까? 그리고 바라는 소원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이곳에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간절하게 마음을 담아서 기도할 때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은 비참한 삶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기대할 바가 없을 만큼 이제 이 방법 아니면 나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참 감사하게 예수님께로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오늘 우리의 인생 속에 여러 가지 많은 간절함을 갖고 살아가는 인생이 있지만 예수님 안에 답이 있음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문제가 있었어요. 무슨 문제죠? 이 여인이 예수님과 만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장벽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사람들 간의 문제가 있었어요. 아예 율법적으로 이 여인은 사람들이 꺼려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가까이해서는 안 되는 병에 걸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치를 봐야 됐어요. 두 번째로 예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찾아가야 되는데 예수님을 몰라요. 예수님을 전혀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과 약속도 잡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죠? 간절함은 상황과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환경이 이렇기 때문에 내가 간절함을 갖는 것이 아니라 나의 때로는 필요를 위해서 간절함을 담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간절함의 목적, 목표가 무엇이냐는 거죠. 단순하게 그냥 하나님 나 원하는 것 이루어주세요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 담겨져 있는 간절함은요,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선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기도 제목 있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의 제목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간절함만 갖는 것이 아니라 간절함 그 이상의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 이상이 바로 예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신뢰하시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다면 하나님이 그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더블 선데이를 위해서 작정하지만 참 재밌는 것은 작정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한 것들도 다 이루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혼들을 놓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1522 1522명을 놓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기도 제목이 응답되고 이루어져 감에 우리의 삶의 어려움도 다 극복되어지고 이루어지게 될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혈루증 걸린 이 여인이 간절함을 갖고 나왔어요. 그런데 아무도 몰라요. 오히려 사람에게 상처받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할 것을 분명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의 소원이 있었어요. 우리 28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 일러라. 여러분, 예수님을 전하다 보면요, 정말 종종 이런 대답을 많이 들어요.
시간 되면 갈게요. 여러분, 시간 되면 갑니까? 시간 되면 간다는 건 뭐냐면요, 내 많은 시간 중에 혹이라도 남는 시간이 하나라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있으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죄송합니다, 영약한 거절 대답이죠. 여러분, 우리가 시간이 돼서 온 게 아니라 시간을 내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 이 여인이 한 가지의 소원이 있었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 뵙지 않더라도 예수님 근처에만 가더라도 내 삶은 나아질 거야. 그게 누구에 대한 신뢰죠? 자기에 대한 신뢰입니까? 내가 이런 노력을 하면 언젠가 하나님이 이루어주실 거야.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로 가기만 하면 우리의 인생은 회복될 거야 라는 온전한 믿음이라는 거죠. 우리가 더블 선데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준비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영혼들을 위해서 매주마다 등록할 수 있도록, 또한 방문할 수 있도록 영혼들을 열심히 챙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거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그 이후에는 누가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근데 우리의 문제는 뭔지 아세요? 다 내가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요, 예수님의 곁에 가서 옷자락 한 번만이라도 닿는 그 마음이 있으면요, 이미 주님이 그 과정 속에서 구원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여인의 모습은 굉장히 세속적으로 보이죠. 그냥 병이 낫기 위해서, 자기의 삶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 근데 이것은 세속적이고 손가락질 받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봤을 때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거 한번 해서 그냥 우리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나와서 그냥 하나님이 응답하시면 그걸로 끝 아니에요. 주님은 혈루증 걸린 여인이 주님 앞에 나와서 손을 뻗어서 그 회중, 많은 회중들 속에서 자기의 이름도 기억되지 않을 그 순간의 장면을 이제 연출했을 때 주님께서 평가하신 이 평가를 들어보면 아하, 우리의 믿음이 이러해야겠구나를 알 수 있어요. 우리 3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 놓여 건강할지. 저는 굉장히 이 장면을 보면 놀라요. 왜? 지금 혈루증 걸린 여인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제가 생각하는 믿음이 아니었어요. 정기적으로 교회 나온 것도 아니고 정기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어떤 여건이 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여인이 했던 건 뭐죠? 고작해야 자신의 병을 낫기 위해서 예수님을 그냥 이용하려는 것처럼 그냥 옷자락에 손을 대려고 손을 뻗은 행위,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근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주님은 그 과정을 다 지켜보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함 있으십니까? 그럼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주님 앞에 나아가시되 손을 뻗으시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오늘도 손을 들고 기도하시고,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부르짖으시고 주님 앞에 고백하십시오. 주님은 따라해보겠습니다. 모든 과정을 생략하지 않으시고 기억하신다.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몸부림들, 하나님을 향해 흘렸던 눈물들, 영혼들을 위해서 애썼던 모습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시고 뭐라고 평가하시냐면 믿음이라고 말씀하세요. 34절 한 번만 더 띄워주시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했던 그 모습들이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부질없는 모습 같아요. 이 추운 날씨에 열심히 전도하는 그 모습들이 어찌 보면 그리 아주 굉장히 나이스해 보이지 않아요. 멋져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걸 뭐라고 말씀하세요? 믿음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의 그 노력과 그 간절함을 담은 믿음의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이 오늘도 흘러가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영하의 날씨, 오늘 날씨가 제일 춥다고 해요. 뚫고 오셨잖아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응답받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을 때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 간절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그 간절함을 담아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있을 때 하나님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적이 나타나고 응답이 나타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그 모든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마음들, 그리고 때로는 내 필요를 위한 그 모습까지도 하나님은 세고 계시고 바라보시면서 우리의 삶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귀엽게 여기시고 아름답게 여기시고 우리의 삶에 큰 열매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의 제목 함께 우리 같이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할 때 이미 나에게 찾아오신 성령의 은혜를 믿음으로 경험하게 하소서. 더블 선데이 초청 이후에 많은 결신자들이 교회에 지속적으로 출석하며 등록하게 하시고 후속 양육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광주교회 1호 둘둘의 비전을 위하여 한 성도 한 영혼 주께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말씀 실천하는 마음으로 두 손 드시고요. 우리 함께 손은 자유롭게 내리셔도 됩니다. 기도하실 때 자유롭게 내리셔도 되고요. 하나님, 오늘 나의 기도가 주님 앞에 열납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계획이 왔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고 우리의 간절함 속에 믿음의 주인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더블 선데이를 위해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위해서, 또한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채워주시고 남